와, 진짜, 와. 사실 저 지금 너무 울고 싶은데 <laughs> 너무 떨려서 너무 이게 믿기지가 않아서 눈물이 안 나와요. 일단 저희 젤리피쉬, 우리 젤피즈, 제가 말도 많이 안 듣고 막 그랬는데 이렇게 성공했습니다. <laughs> 그리고 우리 가족들, 엄마, 아빠, 그리고 친형, 엉아, 제가 형을 엉아라고 불러가지고요. 엉아 너무 고맙고 내가 너무 무뚝뚝해서 미안하고 우리 가족들 내가 너무 툴툴대서 미안하고 사랑해. <laughs> 아, 그리고 죄송해요. 제가 사실 소감을 진짜 준비를 안 했어요. <laughs> 우리 회택이 형, 앙가드 멤버들, 환희 형, Kill This Love 팀, 그리고 톰보이 팀, 그리고 김규빈은 왜 수상소감에서 날 말 안 했을까? <laughs> 규빈이 형 너무 고맙고, 준현아, 했다. <laughs> 또 내가 맨날 아, 나 데뷔하고 싶다, 나 못할 것 같다 맨날 찡찡댔는데 다 받아주고 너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이러고, 난 보이스플래닛에서 너 하나로도 만족하고 끝내려고 했는데 데뷔까지 하게 될 줄 몰랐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를 무려 여기까지 오게 만들어주신 우리 스타 크리에이터님들, 더 멋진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요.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박건욱 연습생 올라운더로서 데뷔 후 어떤 포지션을 맡을지 궁금합니다. 어디 가시나요? 네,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네. 많은 형들에게 귀여움을 듬뿍 받는 박건욱 연습생인데요. 제로베이스원 팀에서도 모두에게 사랑받는 멋진 팀원으로 자리 잡아주세요. 4위 발표를 이어가 보겠습니다. 4위를 기록한 연습생을 공개합니다. 리키입니다. 이번에는 최종 top 9 3위를 발표하겠습니다. 성매튜입니다.
영광의 1위 연습생을 발표하겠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장하오입니다. 그룹 제로베이스원의 마지막 멤버가 될 최종 top 9 9위를 발표하겠습니다. 한유진입니다. 전 세계를 무대로 활동을 펼칠 5세대 K-팝 보이그룹 제로베이스원의 멤버 9명을 소개합니다. 지금까지 빛나는 소년의 꿈을 응원해주신 전 세계 스타 크리에이터 여러분께 인사!